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은 직사각 상자에 서양난, 아주 미니 난이죠. 요 난을 여기에 아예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이라고 하는 이런 호접난 미니종은요, 서양난 종에 이렇게 이런 서양난은 꽃말이 뭐냐면 행복이 나비처럼 날라와요. 누구에게로? 나에게로. 그래서 늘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예쁜 난처럼 행복이 날아와서 매일 웃고 산다면 좋겠죠. 자, 꽃을 서양난을 더해서 여기에 예쁜 직사각 꽃상자에 넣는데요. 오래 보면 좋겠죠. 자, 이렇게 꽃이 시들고 나면 요 난은 계속해서 키우시면서 일상에서 향기로운 꽃을 그리고 예쁜 꽃을 보면서 듀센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듀센 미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프랑스 철학자가 발표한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인위적이 아닌 자연스러운 미소를 지을 때가 있죠. 그렇게 가장 아름다운 자연스러운 미소를 짓는 것을 듀센 미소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봄을 맞이하여서 꽃을 한 송이 사다 놓고 듀센 미소를 지으시며 향기를 맡으며 행복한 그런 일상들을 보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꽃을 어떻게 하면 오래 볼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따르시고요. 이렇게 생화 수명 연장제라고 하는 것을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자르셔가지고요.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 오아시스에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부어주면은 이 비닐을 깔았기 때문에 이게 종이 박스라 하더라도 물에 젖지가 않겠죠. 그래서 꽃을 오래오래 볼 수가 있고요. 저희 홍은주 꽃예술원에 보시면 이렇게 블랙 오아시스를 사용한답니다. 자, 블랙 오아시스는 여기에 영어로 쓰여 있어요. 에코는 뭐죠? 자연이라는 거죠. 그래서 홍은주 꽃예술원은 플라스틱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적인 자재를 쓰고요. 또 종이도 바구니는 쓰고 버리잖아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만든 바구니보다는 저는 자연 재질로 만든 바구니를 많이 쓰고요. 이렇게 에코라는 상품을 많이 써서 우리가 환경을 조금 생각하고 환경을 좀 이렇게 우리가 잘 보살피면서 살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난에다가 꽃을 꽂을 때는 요즘 아주 예쁜 이렇게 설유화가 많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 설유화를 가지고 설유 안에는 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 선이 있어서 이 선을 가지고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서양난, 미니 서양난 예쁜 뒤쪽에서 예쁜 이렇게 하얀 설유화가 이렇게 같이 사랑을 속삭이듯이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반대편에는 또 이렇게 작게 해서 좀 흐름을 줘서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해서 꽂을게요. 그래서 이 설유화도 지금 계절밖에 못 써요. 이제 조금 따뜻해지면 이제 들에 산에 이제 꽃들이 설유화가 많이 피겠죠. 그러면 이제 그것을 쓰셔도 되는데 이제 겨울에 나오는 설유화가 수명이 아주 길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꽂아주셔서 이렇게 자, 설유화 밭에서 꽃이 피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그린 처리는 앞쪽에서 이렇게 해서 입구에 꽂아주시고요. 밑으로 해서 내려주시고 뒤쪽에서 또 이렇게 해서 내려주셔서 이렇게 area 전체적인 직사각 꽃바구니의 사이즈를 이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벵갈고무나무 잎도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호접난 이파리하고 요 벵갈고무나무 잎하고 거의 면적인 요소가 맞죠. 그래서 이 설유화가 선이라면 요 이파리는 면이 되겠죠. 그래서 선과 면을 좀 대비를 해서 오늘 한번 꽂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면적인 요소를 정중앙에 놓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해주시고요. 또 한쪽에서는 또 이쪽에서는 이렇게 해서 난 잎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해서 앞뒤에서 이렇게 측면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쪽에서 또 이렇게 꽂아주어서 이렇게 선과 그리고 면 그리고 이 뭉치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다 꽂는 거는 꽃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클래식하게 섞어서 꽂는 게 아니라 약간 그룹으로 꽂아주면 더 통일성이 있고 좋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또 이런 스카비오사도 있죠. 스카비오사. 그래서 여기에 높이가 있어서 여기도 스카비오사를 약간 제가 높여서 이 높낮이에 이렇게 변화를 좀 줘서요. 스카비오사를 하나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약간 키를 작게 해서 뒤쪽에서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노이라는 꽃이 아주 예쁩니다. 이제 부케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하노이를 좀 한번 사용해 보고요. 잘라서 이렇게 수명이 엄청 오래 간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구멍이 좀 있어요. 그래서 줄기가 부러졌으면 와이어를 끼시면요, 이게 딱 기부스가 돼요. 그래서 꽂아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중앙에 하나를 이렇게 낮게 놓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좀 가게끔 놔주시고요. 뒤쪽에서 또 하나를 이렇게 놔줍니다. 그래서 앞뒤 좌우 어디서 봐도 예쁘도록 옆으로 놓을게요. 자, 하나, 둘, 이렇게. 카네이션을 두 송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뒤쪽에서, 옆에서 이렇게. 그래서 앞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예쁘게 보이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팜파룰라라는 꽃이 있습니다. 자, 팜파룰라가 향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팜파룰라 꽃을 한번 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팜파룰라는 약간 이렇게 라인적인 느낌이 있어서 요거를 약간 가장자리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조금 꽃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흘러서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깊이 꽂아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옥시가 있는데요. 이 옥시는 뜨거운 물에 요 흐르는 액을 이렇게 조금 살짝 담궜다가 빼시면 꽃이 또 오래 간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약간 이렇게 뒤쪽에서 하나 꽂아주시고 또 모아서 이렇게 해서 액이 흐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물에다 잠깐 담갔다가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이제 앞에를 요 종꽃 팜파룰라로 꽂았으니까 뒤쪽에도 팜파룰라로 꽂아보도록 할게요. 헬레보루스라고 있습니다. 헬레보루스. 예쁘지요? 헬레보루스. 겨울에 많이 나오는 꽃이지요. 그래서 아주 예쁜 헬레보루스를 이제 키가 조금 이렇게 낮게 꽂아보도록 할게요. 뒤쪽에서 이렇게 해서 한쪽에 꽂아주시고요. 앞과 뒤쪽에 꽂았습니다. 얼굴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송이로서도 아주 이 면을 채우면 예쁘답니다. 그린과 흰색을 또 꽂았고요. 또 이렇게 이쪽에 하얀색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조금 약간 흰색과 핑크와 블루, 그 다음에 이제 보색 칼라를 좀 넣어주면 꽃들이 더 화려해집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해주시려면 보색은 안 넣으셔도 되겠죠. 자, 보색을 넣어주시면 꽃들이 화려해지고요. 또 많이 넣는 것보다는 그냥 한 3, 5% 정도? 지금 제가 이 꽃 쓴 것에 한 5% 정도만 넣어주셔도 아주 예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팜파룰라 꽂은 곳에 또 작은 이렇게 꽃들을 더해서 쪽 앞쪽에도요, 이렇게 꽂아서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색을 한 두 송이 정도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 꽃 상자에 이렇게 꽃을 꽂았습니다. 자, 서양난과 절화를 콤비네이션 해서 일석이조 상품이죠. 짬짜면처럼 꽃도 보고 난도 보고, 그래서 꽃이 시들고 나면 난을 계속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꽃을 봤죠? 그러면 우리가 얼굴이 건조할 때 스프레이를 쫙 뿌리면 촉촉하니 예쁘죠? 자, 여기에도 생화 수명을 연장하고 또 꽃을 예쁘게 오래오래 피어서 있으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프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플로럴 스프레이인데요. 꽃을 오래가게 하고 예쁘게 하는 그런 스프레이입니다. 자, 한번 뿌려볼게요. 자, 오아시스에서 나오는 스프레이인데 플로럴 라이프입니다. 아주 제가 꽃집에서 효과적으로 잘 쓰고 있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쁜 직사각 꽃상자에 카네이션과 라넌과 팜파룰라 그리고 서양난을 가지고 꽂았습니다. 팜파룰라! <laughs> 종을 딸랑딸랑 울리는 그런 꽃 같아서 아주 예쁘답니다. 그리고 은은한 향기도 있어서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줘요. 자, 오늘도 이렇게 서양난에 꽃을 더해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그런 하루가 되시고 일상이 되시고 모아져서 인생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노래하는 꽃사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